아, 근데 왜 얼굴 왜 이러지?
ラバナス タ の街はい かがです
얼굴 시꺼멓고 이런 게? <laughs> 갑자기 다르다, 달라.
実に素晴らしい。この大聖堂を見たまえ。
그죠? 영상이랑 인게임으로 딱 보면 확 달라 보여요.
華美 か つ享楽 的、ガルテア様式の 頂点ともいえる建造物だ。
항상 멀리서 봐야 돼, 얼굴을. 그게 좀 리마스터 하면서 좀, 이게 케어가 안 되나봐.
グラミス陛下にもご覧に入れたいもんだ。
예. <laughs> 멀리서 봐야 돼. 멀리서 보면 되게 있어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 아 <laughs> 멀리서 봐야 돼.
今宵の祝宴はこの者が手 配
캐릭터들은 가까이 근접샷 하면 안 돼. 무조건 멀리서.
ミゲロと申します。次期皇帝となられます殿下のお迎えできることはまさに誉れ、市民一同誠に嬉しく思います。
殿下はよせ。私は陛下の子ではあるが王子ではない。我がアルケイディア帝国の皇帝は市民が選ぶもの。私はただの候補に過ぎんのだ。
얘 착한 앤가?
これは失礼をば。
かといって死生官閣下などとは呼ばんでくれよ。
は
私も今日からラバナスタ市民だ。ベインで構わんよ。
あ、しかしそれでは。
ベイン?
呼び捨ては抵抗があるか？ならば今夜は君が私をベインと呼ぶまで飲んでもらうぞ。
오, 야, 이거
ああ。
오, 스타일이 완전 저긴데?
だらしないな、ミゲロさん。
개방적인데?
下げたくて頭下げてるんじゃないの。それくらい わからないの？
철부지, 철부지, 저, 씨. 사회생활도 안 해본 철부지 새끼, 이거.
それ にしてもベイ ン様は冗談
逆らったら何 されるか。
당연히 저래야지.
だからってさ。
네, 여기도 초코보 방금 나왔었어요.
じゃあ バンならどうするの？
예.
どうするって。
예, 화질은 제가 720으로만 송출하기 때문에, 방송을 원컴으로 3개 송출하기 때문에 죄송스럽게도 1080까지는 없습니다.
俺なら。
聞いてるの？
<laughs> 예, 가난해서요.
ねえ、バンってば、ちゃんと聞いてる？
똥컴이거든요.
雰囲気変わったね。ラバナスタじゃないみたい。どんどん帝国に飲み込まれてく。
なあ、今夜のパーティーって俺たちでも行けるのかな？
파판 7
何言ってんの？
나이 나오죠?
招待されてないのに王宮に入れるわけないじゃない。
じゃあどうすれば入れる？
そんなの知らないよ。ミゲロさんに頼んでみるとか、ダウンタウンのダランさんに聞いてみるとか。ねえ、突然どうしたの？
言っただろ、ダルマスカのものを取り戻すんだ。俺たちダルマスカ人の手に。 <laughs> なんてのどう？お宝盗んでさ、みん なにおごって やるよ。
저도 모르겠어요. 이번 작품은 저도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잘 몰라요.
そしたらパンネロの機嫌も良くなるだろ。
冗談ばっか。そんな宝が手に入ったら、まず飛空艇買っちゃうくせに。けどまあ、バンの気持ちは嬉しいかな。それだけもらってくよ。じゃあね。
そっか。飛空艇か。
비공정.
本気でやってみるか。ミゲロさんには迷惑かけられないし、頼りはダランジーだな。 あ のじいさんならき っと 何か知ってる。
보통 이런 애가 사고 쳐가지고 또 이제 일이 시작되겠죠.
ダウンタウン行ってみるか。
그냥 가만히 그냥 살면 되는데 괜히 뭐 좀 뭐 해보겠다고 깔짝거려가지고 사고 치고 뭐 난리 나고 그런 거거든요. 네, 다운타운으로 갈 수 있고 마을 밖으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운타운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이쪽으로 하면 다운타운으로 가고, 세이브 포인트는 뭐 여기 있고, 일단 직진 지나가면서 일단 말 한 번씩 걸어주고요. 다리를 갬빗 상점 쪽으로 건너서 막다른 길에 있는 출구. 그렇지만 나는 길치. 여긴가? 다운타운? 아, 여기네요. 아, 쉽네. 뭐야? 오, 이게 이렇게 지나가면서 미션이 다 생겨버리네요. 이게 지나가면서 그냥 막 하는 게 아니, 지나가면서 계속 뭔가 이런 서브 퀘스트들이 있네요. 오, 그죠? 이게 한글이니까 이제 공략지 없이, 공략지 그런 거 없이 할 수 있죠. 이게 뭐야 이거 근데? 이 사람 표시가 왜 있지? 사람 표시가 뭐지? 아, 일단 일단 저쪽에 원래는 사람이 사는 곳인데 사람이 없다. 달란씨 방 이쪽이죠? 직진. 이게 보니까 지나가면서 일반인들에게도 계속 혹시나 뭐 대화창 되는 사람들 계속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뭔가 계속 바로 직보 이런 것보다는 물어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가야지 뭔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길은 이렇게 일로 가네요. 뭔가 서브 퀘스트 같은 것도 계속 이게 막 나오고 그러네.
달란 달란 달란트.
おう、悪ガキ、久しぶりじゃの。東門の帝国兵をとっちめる方法でも聞きに来よったか。
なんだ、もう知ってるのか。
소문 다 났지 뭐.
伊達に物知りとは名乗っとらんよ。
まあ、あいつらにはいつか仕返しするけどね。今日の用事はそうじゃない。
おほ
王宮に忍び込む方法を知りたいんだ。すごい宝がいっぱいあるんだろ。ちょっと盗んでやろうと思ってさ。
う。なんとまあ、えらく簡単に言いよるわ。王宮も宝も何もかも帝国に抑えられとるんだぞ。
だからやるんだよ。ダルマスカのものを取り戻すんだ。
자, 진짜 세상 물정 모르는 그냥 어린애다, 어린애. 그냥 정의감이나 이런 것만 사로잡혀가지고.
ダルマ ス カのものをダルマスカにか。
그죠?
お前にしてはご立派な決意じゃな。うん、そういえば古い噂があったの。王宮の宝物庫に通じる秘密の扉があ って、魔 力を秘めた石板で開 くとか。
너 때문에 이 게임을 40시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네가 사고 쳐서. 뻔하지 뭐. 사고 안 쳤으면 이 게임이 안 열렸어.
それそれ、そういう話を聞き た かっ たんだよ。
<laughs> 시작을 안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네가 사고 쳐서 플레이 타임이 40시간이나 되는 거잖아.
で、その石板って どこにあるんだ？
うん、わしが持っとるよ。はて、どこにしまったかのう。
토끼인가? 되게 이쁘네요. 석판, Crescent Stone. 태양석으로 마력을 넣어야 된다고요? 태양석은 기자초원. 여기서 남쪽으로 가서 남문에서 기자초원을 갈 수 있다. 남쪽으로 가면 마을이 있고, 일단 뭐 가야 되겠네요. 외문 앞 광장에서 지도를 사서 가면 되고, 어차피 초회차는 공략집 안 보고, 그죠? 오른쪽으로 나가면 되는데, 어? 메아리뿔. 외문 앞 광장을 가면, 바로 바로 나갑시다. 아이.
바로 나가자. 바로 나가는 길이었나? 아, 여긴가? 아, 여기 세이브 포인트인가 본데? 와, 저장. 항상 저장을 생활화 해야 되거든요. 아, 지도를 여기서 사는 것 같아요. 나가서 사는 것 같아요. 아직 바로 초원으로 가는 게 아니니까. 아, 근데 이 세이브가 조금 시간이 좀 걸리네요. 근데 뭔가? 계속 이야기할 수 있는 다 이야기해야 돼. 텔레포트 할 수 있구나. 근데 텔레포트 스톤 같은 게 필요하다고 하네요. 여긴가? 여긴가? 얘인가? 그럼 이거 지금 상인이 여기 없네. 외문 앞 광장이니까 여기서 남문 일로 올라가서 사고 갑시다. 지도를 사서 갑시다. <coughs> H. 여기에 있다는 거겠죠? 여기에 광장에, 여기가 외문 앞 광장이거든요. 여기 앞에 상인이 있다는 건데 상인 안 보이는데? 광장에 상인이 어디 있지? 뭐야 이거? 아, 여기네. 지도상 찾았다. 가자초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가자초원의 지도. 사는 김에 돌무 동부도 사자. 귀엽게 생겼다. <laughs> 말하자마자 틀림. 서부는 비싸네요. 서부는 아마 다음에 살 수 있겠죠? 어디로 가는 거였지?
이럴 때를 대비해서 스피드 키가 있었죠. 이럴 때를 대비해서 이게 이럴 때를 대비해서 빠르게 갈 수 있게 스피드 키가 있습니다. 리마스터의 장점이죠. 리마스터는 이 맛에 하는 거거든요. 기자 초원입니다. 기자 플레인. 자, 여기서 가야 되는 곳 한번 볼게요. 그대로 직진. Treasure. 하이에나. 하이에나 잡으러 갑니다. 어씨, 따라가야 되는데. 아이, 겁나 빨라 이거. 잠깐만. 너 시장. 아, 이거 성공목이구나. 빨간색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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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너이씨. 아, 진짜. 그렇지, 아이씨. 겁나 튀네. 어디 가야 되는 상황이었죠? 아, 일로 가야 되구나. 이게 피가 안 찬다고. 이게 나중에 저 컨트롤 못 해가지고 그냥, 처맞고. <laughs> 이 시스템이 되게 재밌어요. 되게 독특해요. 아, 여기 마을이구나. 계절에 따라 이동하는 마을이라고 하네요. 이야기 들어야 되겠네요. 진을 찾아야 된다. 초원 남쪽을 뒤져서 진이라는 아이를 찾아와라. 걔가 다 세배 갔다. 아, 이런 소리죠.
パンネロ？なんでお前がいるんだよ。
それこっちのセリフだよ。どうせまた無茶するつもりでしょ。
なんでもないって。
うーん。本当？
아, 다시 한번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本当に無茶しないんだったら私がついていっても大丈夫だよね。
は？
遠慮しなくていいよ。ミゲロさんはパーティーの支 度で王 宮に行ったから。
아, 근데 여자 목소리 진짜 너무 어린 목소리라고 해야 되나?
私、今 日はもう仕事ないんだ。ほら、行こうよ行ここうよ。
뭔가 매칭이 안 되나? 안 된다고 해야 되나? 좀 독특하네요, 목소리가. 그럼 얘도 저기 해줄 수 있는 거 아닌가? 라이선스? 아, 얘도 해줄 수 있구나. 아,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구나. 얘는 뭘로 해줄까요? 아, 이렇게 올릴 수 있구나. 여자는 뭘로 해줄까요? 여자는 일단 생긴 걸 보고, 생긴 이미지를 또 힘, 마력, 얘는 마력이 높은데? 마력, 스피드, 활력, 힘 순인데 얘도 라이센스 해줘야 되잖아. 뭐가 할까요? 흑마? 백마? 정마? Monk? 브레이커? 약간 법사 쪽 monk? Monk는 주먹치고 패는 앤데 <laughs> 전사인데요? 아, 여자. 아니, 남자는 했고, 남자는 이미 나이트 했고, 여자. 역해요. Monk 말고 나 역해. 여주인공 같아. 백마나 흑마, 정마? 정마도 있네. 메이스를 이용한 만능 전사. 아, 정마 전사구나. 기공사. 아, 이건 총이고. 울라는 뭐야. 흑마 아니면 백마 아니면 시공마도 있네요. Haste, 이건 보조 마법 같은데. 여자는 흑마? 알겠습니다. 흑마 갑니다. 또 바로 간다 우리 또. 이것도 원래 이제 찍으면 판때기 이거 막 어디로 가야 되고 다 나오는데, 그죠? 이거는 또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스킬 트리 저것도 이제 딱 원래 다 나오긴 하는데, Broadsword 돈이 없잖아 지금. 일단은 돈이 없기 때문에 일단 그냥 가고, 남쪽으로 가랬거든요. 남쪽에서 봤다고? 아, 저기 딱 표시가 돼 있네. 그러면 여기 또 여기 세이브 포인트 있으니까 세이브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이게 세이브를 중간중간마다 해줘야. 이런 게임 딱 그렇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몇 시간 동안 세이브 안 하고 몇 시간 동안 했는데 갑자기 뭐 천재지변이 나서 컴퓨터 꺼진다고, 이 플스 꺼진다거나, 아 뭐 갑자기 튕기거나 그렇게 돼버리면 딱 그다음부터 딱 하기 싫어지거든요. 뭐야, 포션, 피닉스의 꼬리. Battle command에서 자유롭게 행동을 선택할 수 있다고? 아, 명령을 줄 수 있구나. 리더 교체가 가능하다. Gambit을 off? 아, battle command에 gambit을 해서 그냥 알아서 싸우라 할 거예요, 그냥. 바로 한번 gambit, 아, 이게구나. Gambit on. 알아서 싸워 임마. 스킬은 훔치기밖에 없고요. 싸우기. 이렇게. 괜찮네, 괜찮네. 아, 가까이서 먹어야 되네. 그대로 째면 안 되고. 이거 세 보이는데 이거는? 이길 수 있나? 잠깐만요. 아이템. 야, 피 빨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피 빠는 거는 또 실시간 바로 빠네. 오, 바로 그냥 <laughs> 물약 던져버리네요. 오, 다행이다. 순간 좀 조금 당황했어. 아, 예. 들어가세요. 내일 낮에 뵙겠습니다. 지금 가는 길이, 아, 이리로 타면 안 되고 옆으로 틀어야 되구나.
어디였지? 여기 내려가서 이쪽이네요. 일단 전투는 되게 색다릅고 재밌어요. 느낌이 재밌네요. 특이하네요. 굉장히 특이해요. 전투 방식이. 얜갑다. 잃어버렸지 너 태약성. 이놈 새끼야. 너 잃어버렸지? 뻔하지 뭐. 만들다가 짬 시키는 것 같은데? 야, 네가 할 일을 나한테 시키는 거 아니니? 일일이 지정 안 해도 된다고요? 아니, 공격을 안 하던데? 아, 그래요? 야, 니 갑자기 니가 할 일을 우리한테 짬 시키고 검사 맞고 너 좀 날로 먹는 것 같다. 일단 저장 한번 하고요. 이게 빨간색은 성공몹인 것 같고, 일단 저기로 가봐야 되겠죠? 아, 우측 게이지 차면 굳이 저 가까이 갈 필요 없이 흑수저. 아, 이렇게 빨리면 없구나. 아, 이게 흑수저이 뜨나 위치가? 아, 그러면 한 바퀴 돌아야 되겠네. 일로 가서 가는 게 제일, 여기 가서 올라갔다 가는 게 낫겠다. 아, 근데 지도 사는 게 잘했다. 지도 안 샀으면 헤맸어야 되는데 지도를 사니까 바로바로 또 이 각이 나오네요.
일단 스토리 진행할 때는 웬만하면 안 쓰고 할게요. 아, 이렇게 게이지 차면 안 차는데? 안 차요. 게이지가 안 차요. 안 차, 안 차. 게이지 안 차. 씨. 지정 안 하니까 안 차. 봐, 이제 차. 지정 안 하니까 안 차. 아, 뭐야, 얘는 또 뭐야? 아, 피 채워준 거야? 아, 야, 피 채워준 건 고맙다만 죽어줄래? <laughs> 야, 그만해. 아, 피 채워줬는데 내가 죽였어. <laughs> 원래 세상이라는 게 그런 거야. 원래 그래, 세상이. 원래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거니까 네가 이해해라. 원래 파밍을 해야, 원래 약하면 그래. 어? 설마 이제 두 개 빨면 다 빨리겠지? 아씨, 무조건 세 개 가야 되구나. 아, 잠깐만. 하이에나. 제가 웬만하면 잡지 말자. 아까 보니까 나한테 힐 주더라. 일로 들어가면 되지. 지금 일로, 아, 일로 가는 게 아니구나. 일로 가면 안 되지. 일로 가면 안 되지. 안 되지. 아, 일로 가야지. 아, 제가 간혹 길을 잘 몰라서. 지금 저쪽에 가면 있대요. 일단 파밍하고. 괜히 저쪽 어그로 끌리지 말고 저거 어그로 끌고.
아까 있어. 저쪽으로 가면 되죠? 얘 잡아야 된다, 이거는. 아울베어는 잡고 가야 된다. 와씨. 땀. 근데 알고 있어요. 아, 근데도 헷갈려요. 충전 완료. 뭐 진에게 다시 돌아가 봅시다. 아, 바로 돌아가네. <laughs> 야, 겁나 천천히 뛰어가는데? <laughs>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데? 아, 바로 마을까지 가네요. 아, 59, 50길 포션 2개, 텔레포스톤까지 이렇게 다 받았고.